안녕하세요, 팜스맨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충북 진천의 여기 선화농장이라는 곳에 왔는데요. 여기 선화농장 대표님입니다. 우리 선화농장은 어떤 농장인지 한번.
예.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선화농장은 본래가 저는 미용사였어요. 미용실 삼십오 년 하다가 천년초 먹고 그 교통사고 후유증을 다 고치는 바람에 조금 조금 심다 보니까 사천이백 평까지 농사를 짓게 된 거예요.
와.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천년초도 하고 이렇게 들깨도 하고 산나무도 하고 고루고루 이제 다 하고 있어요. 지금은 이 천년초, 천년초 백숙이 아주 좋거든요.
야.
요즘 백숙 먹을 철이잖아요.
맞죠, 맞죠. 예, 우리가 또 영상 시작 전부터 고무장갑 이렇게, 네, 백숙을 해주신다고 딱 준비를 해주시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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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얘는 고무장갑을 안 낄 수가 없는 게 얘가 가시 눈인데 다 가시 제거가 된 거예요.
음. 음.
가시 제거가 돼갖고 간데 그래도 혹시 만에 하나 또 가시 찌를까봐 고무장갑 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 얘는 그래갖고 칼등으로, 칼등으로 이렇게 예, 수저를 해도 되고 이제 얘 천년초 어 만지시면 안 돼요.
아, 이 제거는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칼등으로. 음. 이게 이제 천년초. 어. 아, 네네네네.
만지면은 얘가 가시가 있을 수가 있어요. 얘가 솜털 가시라서 안 보여요. 그래가지고 없는 것 같아 갖고 딱 만져도 그래도 있고, 그 대신에 물에는 힘을 못 써요. 얘가.
아, 물에는.
얘 마르면은 또 얘가 제 기능을 하고, 천년초만 이렇게 밑에 깔고 백숙을 하면 그 닭의 특유 냄새 있죠.
아, 닭 냄새.
예예, 그것도 다 잡고,
아, 천년초가 칼슘이 또 많이 들어있는.
예예, 칼슘도 많고 오메가쓰리도 있고 고루고루 천 가지 영양분이 있어서 천년초락해요.
음. 그렇구나. 이 실, 사실 이 천년초가 이게 그 원래 선인장처럼 이렇게 생겼잖아요.
예예, 선인장이에요.
그죠? 그 먹을 수 있는 선인장이네요. 그죠?
그렇죠.
아요.
우리나라 토종.
아, 토종, 토종 선인장.
예예, 예예. 천년초가 뿌리가 한 십 년 정도 되면 거의 산삼에, 예, 그 정도 사포닌이 많대요.
아, 정말요? 아, 아, 안 그래도 제가 아까 여기 대표님께서 향을 맡게 해주셨는데 딱 진짜 이 사포닌의 냄새가 향이 나더라고요.
산삼이라 해요. 예. 예, 예, 예.
엄청나게 건강식품이겠네요.
예, 예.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치료비가 이억 들어가도 못 고치고 거의 죽음의 문턱까지 갔는데 이걸 먹게 되면서 그 후유증을 다 고친 거예요.
네. 어, 후유증. 야.
그래가지고 내가 환갑이 넘었어도 혼자서 이걸 사천이백 평을 농사 짓는다는 거는 대단한 거거든요.
아, 그 에너지가 천년초에서 나오는 에너지네요.
예, 예.
아, 그렇구나. <laughs> 그러면 이렇게 이제 넣어가지고 물만 넣고 끓이면 되는 거네요.
<laughs> 그렇죠. 이제 이렇게 잠길 정도로 넣어야죠.
음. 잠길 정도로 넣고, 그러면은 이제 잠길 정도로 넣고 나서 어, 다른 거는 이제 베이스는 전혀 하지 않아도 되는 거.
예, 예. 예, 예. 안 넣고 이제 천년초만, 천년초가 다 해결 다 해요.
아,
뭐 다른 거 엄나무 같은 거 넣는다 해도 걔네들하고 게임이 안 돼요. 천년초 하나가 다 해결해요.
아, 한번 게임이 안 되는 이 천년초 맛 한번 저도 다 끓여졌는 모습을 한번 우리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네.
예, 예, 예.
네, 그러면은 우리가 아까 그 선화농장 대표님께서 이제 백숙을 만들어 주시는 동안에 저는 여기 선화농장 따님, 네, 지혜 씨랑 저는 여기 이제 천년초 밭에 들어왔습니다. 네, 지혜 씨 한번 소개해 주시고요. 여기 밭도 한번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어, 저희 천년초 농장이고요. 어, 지금 십오 년 정도 키웠어요. 그래가지고 아직 젊은 애들도 있고 좀 나이 드신 아이들, 아이들도 있고 이래요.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천년초는 이제 염증에 좋다 그래요. 그래서 진통 소염의 효과가 있다고 동의보감의 손바닥 선인장이라고 해서 나와 있어요. 그 아이가 바로 저희 천년초입니다. 그리고 천년초는 사계절을 버텨요. 그래서 겨울에는 잠도 자고, 그리고 봄 되면은 설설 슬슬 일어나가지고 유월 달에는 노란색 꽃이 활짝 이쁘게 펴 있어요.
아, 그러면은 지금 이제 꽃이 지고 그 꽃에서 열매가 나오는 그 시기인 거죠?
네네, 보시면은 살짝살짝 이렇게 지금 붉은빛이 이제 올라오잖아요.
음.
구월 말부터 이제 수확이 들어갈 거예요.
아, 그러면은 제가 여기 딱 밭에 들어오고 싶었는데 지혜 씨께서 이렇게 고무장갑을 꼭 끼고 여기 장화를 꼭 <laughs> 신고 들어오셔야 된다고 말씀을 주셨어요.
네. 음, 음, 네. <laughs>
이게 선인장이잖아요.
네. 네네네.
그죠?
아, 원래는 지금 저희 그 팜세븐 선생님처럼 이렇게 이 복장도 안, 안 돼요.
아, <laughs> 음.
절대 안 돼요. 저도 지금 잘못된 복장인데요. 어, 우비를 딱 다 입고 수확 기간에는 그렇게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어, 여기는 딱 보면은 눈에 보이진 않지만 엄청 작은 가시들이 엄청 무수히 많아요.
음.
그래가지고 살짝만 스쳐도 집에 가서 자려고 그러면은 어, 여기 왜 따갑지? 뭐 이러면서 긁게 되고 뭔가 스치면 아프고 그런 가시들이 숨어 있어요.
아, 되게 장가시 같은 그런 거죠.
네. 네네네.
음, 장가시군요.
그 솜털가시라 그래요.
아, 그렇구나.
네.
그게 찔렸을, 찔리면은 어떻게 빼야 돼요?
찾으면 뺄 수는 있지만 빼기가 어려워요.
음.
근데 만약에 딱 이렇게 햇빛에 반사돼서 보이면은 카드 같은 거나 아니면 칼등 같은 걸로 이렇게 살살살 긁어주거나 아니면은 저는, 어, 보이는 건 쪽집게로 빼기도 해요.
아. 아.
네.
음, 이 천년초를 어떻게 먹는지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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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천년초 같은 경우는 우선은 생걸로도 먹을 수가 있어요. 생물로도 먹을 수 있는데 생물로 먹을 경우에는, 어, 삼백육십오 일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가공품을 많이 먹어요.
음.
가공품은 저희 농장에서 직접 가공하고 있고요.
아, 네네.
예, 탕즙이라든가 이제 분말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생물로 이렇게 드실 때는, 어, 알로에처럼 가시 제거를 하시고 알로에처럼 이렇게 조각조각 내셔갖고 요구르트에 넣어서 믹서기에 갈아 먹으면 참 좋습니다.
아, 그러면 집에서 이 천년초를 키우는 분들에게 어떤 사항을 좀 주의를 하신다거나 집에서 키우는 방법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음, 우선은 집에서는 꽃 보려고 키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같아요. 음.
왜냐면은 꽃이 엄청 이뻐요. 예, 네이버에 딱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연꽃처럼 생기기도 하고 약간 좀 이파리가 야들야들한 게 좀 이쁘게 생겼는데, 그래서 그 꽃을 보려고 키우시는 분들이 많은데 집에서 키우는 거는 우선 약성이 생기질 않아요. 예.
아, 왜 그렇죠?
어, 천년초 뿌리 같은 경우는 이 미터까지 자라요. 예, 예.
아.
보통 저희 한국 남자의 평균 키보다 훨씬 무럭무럭 자라는데, 어, 예.
아. 아, 네.
그래갖고 수확을 할 때는 천년초 뿌리는 포크레인 작업이 들어가야 돼요. 예.
그렇게 맞아요, 맞아요.
도라지처럼.
예, 그렇게 수확이 들어가는데 어, 중요한 거는 집에서 키우면은 그 공간 안에 영양을 빨아들일 수 있는 공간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그 사포닌 성분이 형성이 안 된다 그래요.
아.
음.
음. 아, 그러면은 여기 지금 보면은 이런 선인장, 완전 선인장이에요.
네네. 예, 예.
그죠? 네, 보이시죠? 네, 요런 선인장에 이제 장가시들이 있다고 하는데 이런 게 이제 천년초다라는 거, 여기 천년초 밭에서 제가 천년초를 보여드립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백숙이 어머니께서 끓여주는 게 다 끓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은 우리가 백숙을 또 같이 맛을 봐주시러 가실 거죠?
네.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와, 네, 이제 백숙을 이제 다 됐는 것 같아 가지고요. 그러면은 한번 열어볼까요?
예, 예.
우와, 연기가 나는데,
아,
음, 냄새 좋다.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아까 아무것도 안 넣었는데 갈색이 됐어요.
예.
그죠? 네, 간장을 안 넣었는데도 이렇게 갈색이 되나요?
예, 예.
아, 네, 이제 한번 맛볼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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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국물? 자, 국물 맛이.
뜨거워 갖고요.
아, 네.
호 불어주세요.
오, 향이 인삼 향이 나는 것 같은데요? 다, 음.
예, 예. 사포닌이, 사포닌이 상당히 많다잖아요.
어, 근데 진짜로 이게 아무런 우리가 간장이나 이런 걸 안 넣었는데 그런 그 뭐라 그래, 간이 되는 것 같아요.
예.
네, 간이 되어 있어요, 진짜. 아, 이거고, 이게 아까 그 뿌리인가요?
예, 예, 예. 뿌리요.
아, 뿌리? 뿌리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음, 인삼이랑 좀 다르게 아삭아삭 씹히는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예, 예. 어.
어떠고?
뜨겁죠?
네.
<laughs>
<laughs>
되겠다, 이걸로.
예, 예.
자, 여기 지금 보이시죠? 네, 보이시는 거를 제가 한번 긁어서 짜잔. 음? 진짜 일단 식감은 아삭아삭 씹히는 느낌이고,
예, 예, 예. 섬유질이 많아가지고요.
음, 맛은 진짜 좀 새콤한 느낌이 좀 난다라는 느낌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 천년초가 이 백숙 이 국물에 간을 잡아줬다는 게 저는 진짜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예, 예.
뜨거워.
우와, 감사히 먹겠습니다.
예.
<laughs> 아, 뜨겁다.
뜨겁죠?
네, 근데 닭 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 진짜.
<laughs> 예, 예, 예.
네, 진짜 거짓말 하는 거 아니고,
닭비린내를 다 잡아요, 얘가.
음, 아, 진짜 잘 잡히는 것 같아요.
예, 예.
음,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전 진짜 국물이 너무 맛있어요. 국물도. 예, 간이 되어 있는 게 너무 맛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선화농장에서 천년초를 구매하셔가지고 집에서 이렇게 백숙 만들기 엄청 간단했죠. 다른 재료들도 안 넣고 천년초만 넣어가지고 이렇게 백숙 만들기를 한번 대표님께서 보여주셨는데요.
예.
그러면은 이제 또 앞으로 우리 유튜브 채널에 아 우리 여기 따님께서 대표님 영상을 많이 찍어가지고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신다고 하거든요. 어떤 채널을 운영하실 건지 한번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는 이제 어, 귀농 아가씨라는 채널이고요. 어, 제가 저희 어머니를 이렇게 모티브로 해가지고 점점 이렇게 찍어 나가는 어, 모습을 지금 영상으로 담을까 합니다. 그래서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귀농 아가씨라고 유튜브 채널 검색하시면 나온다고 하니까 귀농아가씨 채널도 많이 들어가셔가지고 구독 눌러주시고 앞으로 올라갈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우리 다 같이 카메라 보고 인사하고 이번 영상 이렇게 마칠게요.
네, 네. 네. 네.
안녕.